자, 이제 이차함수 네 번째로 갖다가 이야기를 할 거야. 천천히 봐. 단계적으로 뭐를 했냐면은 이거부터 갖다 한 거야. 이걸 먼저 1바로 갖다 봤던 거고 2바로 뭘 봤냐면은 얘를 바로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것이 예를 들어서 y equal x 더하기를 해주고 여기가 x 마이너스를 해주고 뭐 이런 것도 많이 봤지. 2배 바로 x 마이너스를 해주고 이거 다 평행이동한 거야. 근데 그 다음에 이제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것은 여러분들이 뭐를 갖다 하면 돼? 여기다가 이제 다시 아까 했잖아요. 이놈에다가 뭐를 뭔가를 옆에다 더하고 빼고 하는 것들이 바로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건데 그걸 어떻게 인식해도 좋다? 이걸 넘어가면 바로 y 마이너스를 해주면 얘가 x 대신에 x 플러스를 들어갔을 때 왼쪽으로 1만큼 평행이동, 그럼 y 대신에 y 마이너스를 들어간 것은 바로 위로 1만큼 평행이동했는데 그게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여기다가 바로 플러스를 되면 위로 바로 1만큼 평행이동이라는 걸 갖다 우리가 생각하면 된다라고 이야기했다. 자, 그래서 요거 하나 갖고 다시 한번 간단하게 봐주면은 요놈 이제 전체로 볼게. 이 y equal x제곱이라는 이차함수가 이렇게 딱 변형했을 때에 이거는 꼭점이 얼마였고 0,0이었고 무슨 볼록이었고 아래로 볼록이었고 그 다음에 축이 바로 x equal 0 이렇게 나왔었던 것이 이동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변했다? 이건 꼭점이 얼마로 변했어요? 아까 저 그래프를 왼쪽으로 x 대신 x 플러스를 들어갔으니까 왼쪽으로 1만큼 평행이동 위로 1만큼 했으면 다시 여기다 그려볼까? y equal x제곱이 이만큼 나왔을 때 이거는 어떻게 나왔다고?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1만큼 위로 1만큼 해서 이렇게 이동해서 꼭점이 얼마로 바뀐다? 마이너스 1,1로 바뀌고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인 것은 특별히 바뀐 것이 없고 똑같이 나온 거고 다만 x equal 0이었던 바로 축이라는 것이 대충 축이라는 이 축이 얼마로 바뀐다고? x equal 마이너스 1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정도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봐야 된다 이게. 자, 그런데 이제 여기는 이제 끝난 것이 아니라 이게 가장 대표적인 놈이긴 한데 얘가 바로 전개되어 있는 상태를 본다 이게. 무슨 이야기? 얘가 전개한 바로 x제곱 플러스 2x에다가 1 더하기를 했으니까 바로 이렇게 전개돼 갖고 있다 이게. 이런 놈이 있을 때에 이걸 여러분들이 꼭점과 뭐 y가 축 같다 이런 걸 알려면 여기를 거꾸로 이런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건 뭐 하면 돼? 완전 제곱꼴로 정리하면 끝난단 말이지. X제곱 더하기 2x 했으니까 얼마를 여기다가 요 놈의 절반을 제곱하면 2를 더하고 빼기라면 여기까지 뭉친 것이 얼마라고? 이렇게 뭉친 거고 2 빼기 1에서 1로 갖다 놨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된다 이게. 자, 이런 거를 조금 더 일반화 시켜가지고 갖다가 좀 우리가 살펴보고 그놈까지만 이야기하고 이제 그거 가지고 그림 그리기야. 자, 씁니다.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이라고 쓸게요. 이런 이차함수가 있었어. 꼭점을 좌표를 갖다 구하고 그래서 축도 갖다 알고 이런 거 챙기려면 뭐 하면 된다고? X제곱 마이너스 4x면은 항상 얘를 바로 완전제곱으로 만들 때에 얼마? 4라는 수의 바로 절반이 2잖아요. 2의 제곱을 갖다 여기다 더하고 빼고 여기까지 뭉쳐갖고 얼마로 나온다고? x 마이너스의 제곱 이게 나오고 빼기 4 더하기 3이니까 빼기 1 이렇게 딱 써주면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서 어떤 생각을 해야 돼? 아, 이것은 어디서 출발한 거다. Y equal x제곱이 출발했는데 걔가 x 대신에 바로 x 마이너스가 들었으니까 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몇 칸? 두 칸 이동했고 그러니까 여기다 가서 그려볼게.
이렇게 있었던 y equal x제곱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한 거니까 얼마로? X 2,0을 꼭점을 해갖고 이렇게 나온다 이게. 그런데 거기서 얼마를 뺐으니까? 2를 뺐으니까 밑으로 몇 칸 내려가? 한 칸 내려가서 이렇게 나온다. 이 꼭점 좌표는 2, 마이너스 1 이걸 찾고 여러분들이 봐야 된다. 그래서 이거 꼭점이 바로 2, 마이너스 1 갖다 나오고 축은 얼마라고? x equal 2가 바로 축이다. 이렇게 된다 이게. 자, 계속 조금 더 변형된 거 몇 개만 더 살펴보고 그렇게 보면 이제 끝난 거지. 뭐 일반화 시킨 것도 갖다 쓸 수 있는데 보자고. 여기다 이번엔 이렇게 다 써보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5 이런 정도로 갖다 써보자. 자, 앞에가 바로 이것처럼 바로 마이너스 있었을 때 여러분들 여기를 전체를 바로 마이너스로 묶는다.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가 묶여 들어왔고, 그지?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이만큼 나왔던 거야. 절반의 제곱 얼마라고? 마이너스의 절반의 제곱은 마이너스의 제곱은 4. 그래서 4를 댔다가 뺐다가 이렇게 하고 5 갖다 쓰시고 어디까지가 a까지가 뭉치니까 x 마이너스 a 제곱으로 뭉쳤고, 자, 플러스 4 더하기 5니까 얼마 나왔다? 9 이렇게 나온다. 어허, 이거는 어디서 출발한 거다? 여기서 출발한 거다 이게. y equal 바로 마이너스 x제곱으로 출발해갖고 x 대신에 뭐가 들어갔으니까 정확히 x 마이너스가 들었으니까 y equal 마이너스 x제곱은 위로 볼록인 0,0 꼭점을 갖고 축이 바로 x equal 0인 그런 이차함수였는데 그놈을 어떻게 한다고? 오른쪽으로 몇 칸 이동한 거야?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했으니까 2,0 이렇게 나오고 더하기 9 했으니까 어떻게 위로 9만큼 올라갔다 이게. 꼭점 좌표가 얼마나 나왔어요? 2,9 이렇게 나오면서 위로 볼록인 이차함수 축은 얼마고? x equal 2가 바로 축이 나오는 것이고. 오케이, 이렇게 합니다. 뭐 이제 대충 감 잡히죠? 여기 조금만 그래도 더 <laughs> 조금만 더 할게. 조금만 더 해서 여기다 이렇게 또 있다 이게 y equal 아 여기다가 바로 2x 제곱에 마이너스 4x 더하기 5 이 정도로 갖다 잡자고. 뭐 한다고? 2로 묶는다고. 2로 묶어주면 얼마가 묶여 들어와? x제곱 마이너스 2x까지가 묶여 들어왔을 것이고, 그럼 5는 바로 여기다 따로 빼주고 나서 자, 절반이 바로 마이너스 1인데 그놈 제곱해주면 1 더하기 1 빼기 1 여기까지가 얼마로 뭉친다? 요놈이 바로 2배 x 마이너스 1 제곱에 마이너스 2 더하기 5니까 플러스 3 이렇게 나온다. 어디서 출발했다고? y equal x제곱 아니 미안 2x제곱에서 출발한 거라고 해. Y equal 2x제곱은 우리가 이야기했지만 y equal x제곱보다 뭐한다? 조금 더 뾰족하게 갔다 그려졌다. 그런 그래프를 어떻게 한다고? x 대신에 x 마이너스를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몇 칸 이동? 한 칸 이동. 오른쪽으로 한 칸. 꼭점 좌표가 1,0으로 이동했다가 더하기 3을 했으니까 위로 3칸 이동하면 그림이 뭐 대충 이런 정도로 갖다 그려진다. 이 꼭점 좌표는 1,3 나오고 여기서 뭐 한다? 축은 바로 x equal 1 이렇게 나온다. 얘가 바로 축이다. 이거 꼭점하고 축 알면 여러분들이 뭐 거의 다 끝난다 이게. 오케이? 가끔가다 이제 이래. 산수가 좀 더럽게 나온 놈도 있어요. 여기다가 좀 신기질나게 얼마가 나와? 2x 제곱했는데 여기다가 플러스 뭐 3x 뭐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도 좀 조금 짜증나긴 할 뿐이지 불가능은 아니에요. 써보자고. x제곱 쓰고 3x가 다시 나오려면 바로 2분의 3x가 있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따로 빼고 절반이 얼마니? 4분의 3이잖아요. 얘 제곱을 더하고 여기서 빼주고 이만큼 갖다 쓰면 된다. 아이고 3이 잘 안 나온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서 바로 2 한 다음에 x 플러스 4분의 3에 요놈의 제곱 나오고 그 다음 얼마 나오니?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16분의 9 마이너스 1. 오케이. 이거 뭐니? X 대신 x 플러스 4분의 3 들어갔으니까 어느 쪽으로? 왼쪽으로 바로 4분의 3만큼 이동해서 꼭점이 마이너스 4분의 3 나오고 그 다음에 얘는 전체적으로 <laughs> 약분하니까 8분의 9 나왔네. 계산하니까 올라가면 8분의 8하고 하니까 17 이렇게 나와서 꼭점 좌표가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8분의 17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8분의 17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서 그냥 날카롭게 그리죠. 조금 기분 찝찝하니까 y절편도 구해볼까? x에다 빵 넣어주면 y값이 마이너스 나요. 아따, 너 여기 통과하겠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된다 이야기야. 됐니? 오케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면 완전제곱꼴로 정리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면 이런 느낌이야. 이것이 이렇게 돼 있을 이런 것들을 이런 꼴로 갖다 정리하고 나면 뭐 이차항 계수로 적당히 묶어서 이런 꼴로 정리하고 나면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뭐 이렇게 딱 그릴 수 있겠지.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고 음수면 위로 볼록이고 이것은 어디서 출발한 거라고 y equal ax 제곱 이런 그래프에서 출발해 갖고 x 대신 x-b가 들어가면 어떻게? 이게 b가 양수이면 오른쪽으로 b만큼 이동하고 음수이면 바로 왼쪽으로 b만큼 이동한 것이고 더하기 c인데 c가 양수이면 위로 올라가고 음수이면 밑으로 내려가게 갖고 요게 원래 꼭점 좌표가 얼마 나왔어? 0,0 나왔던 이런 그림이 이게 꼭점이 얼마로 바뀐다? b, c로 바뀐다. 이렇게 되고 축은 ax제곱은 x equal 0이었는데 이건 축은 x equal b 이렇게 바뀐다. 이런 정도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또 봐야 될 건 봐야 되겠지. 일단은 이 정도까지 이차 함수에 대해서 정리할게. 콜.